하여 주세요. 너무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한 번 더 이제 화이팅!
일단은 우리가 어떤 모임인지, 이 조화가 무슨 조화인지 얘기를 한번 해보면서 약간 자연스럽게 소개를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 이렇게 좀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를 했으면 좋아요.
어디 봐요?
아, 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어디를 <laughs> 아, 이 컨텐츠를 조금 먼저 설명을 할까요?
사시라서 그래요, 사시. 사시라서.
이 컨텐츠가 청년 3명이 모이면 이라는 컨텐츠인데, 청년들 3명이 여러 가지 <laughs>
뭐 결론만 빨리빨리 말씀해 주세요. 예.
예를 들면 오늘 우리의 조화는 공통점이 있어요. 우리는 역대 회장, 전에 이제 회장으로 섬겼던 이 청년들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양한 조화로 이렇게 청년 3명이 모여서 다양한 대화 주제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교제 안에서 또 은혜를 느끼면서 그런 이제 걸 보여주는, 나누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아, 네.
그거를 각자 소개를 네.
이름과 함께.
2021년도 진짜 맞아.
그때 그 되게 힘들었을 때?
코로나 바로 네.
아니, 임원단이 힘들었을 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네, 코로나를 겪고 바로 다음 해였던 21년도 네, 회장으로 섬겼던 박재림.
근데 저 언니는 어떻게 하다가 임원단으로 이게 된 거예요?
아, 네. 2020년도에 그때 이제 부회장으로 갑자기 섬기게 됐는데, 그때 정말 임원단, 뭐 대표단 이런 게 뭔지 하나도 개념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그 섬기라는 제안을 받고 부회장으로, 그때 우철이가 아마 이제 회장을 하게 되면서 저를 이제 어떻게 얘기가 된 것 같아요.
누가?
그래서 그렇게 부회장으로 섬기게 됐는데 딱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그 해에 저희가 원래 하던 뭐 그런 거랑 완전 달라져 버린 그런 약간 좀 멘붕의 시기였던 그걸 거쳐가지고 그 다음 해에 제가 이제 부회장에서 자연스럽게 회장으로.
언니의 부회장이.
맞아요. 그때 제가 회장으로 섬길 때 우미 언니 부회장으로 섬겼고, 그 다음 해에 자연스럽게 우미 언니가 회장.
제 소개를 누나가. 제 분량은 그러면 지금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니, 어차피
제가 2022년도, 21년도에 이제 부회장을 하고 그 다음에 22년도에 회장을 했었죠.
아, 사실 여기 사진도 있어요.
말이 되게. 그러니까 이해 이때 진짜 임원단 너무 좋아 보였어.
여기 사진을 이때 줌.
근데 그때 이렇게 임원단이 보통 저희가 꾸려질 때 이제 회장 부회장이 꾸려지면 그 회장 부회장이 이제 좀 남은 총무 부총무 회계 부회계를 같이 이제 목사님들이랑 섭외를 해요. 사실은 그때 이제 제가 원했던 건 이제 송반석, 장태은 그 이외의 친구들은 제가 이제 선택을 했던 친구들은 아니었었죠. 이게 목사님들의 좀 사심도 좀 채워지는 것 같아요. 임원단. 아, 내가 저 친구를 세우면 좀 쉽게 휘두를 수 있겠구나 뭐 이런. <laughs> 장난이고, 목사님들이 원하는 친구들과 이제 회장, 부회장이 원하는 친구들. 그 당시에 이제 전도사로 있었던 이제 우리 전에 권영수 목사님의 이렇게 추천. 그래서 추천이 잘 섞여져서 임원단이 꾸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딱 원했던 총무와 회계 자리에는 본인이 원했던 청년들이 이렇게
아, 그럼요. 저는 이렇게 뽀찌도 이렇게 조금 찔러주고 좀 이렇게, 예.
꽃이 그 전문
고기 삼액이요. 거기 이제 넘어간 친구가 송바석 형제라고.
그 계속 얘기 회자가 되고 있는 네, 자리.
아, 그럼요. 그 친구가 이제 그때 나에게 속아 넘어갔다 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섭외할 땐 여러분들 그런 게 좀 필요해요. 이게 좀 말로 너무 하나님의 이제 마음을 통해서 섭외를 하는 것도 있지만 이제 거기에 조금 이렇게 소정의 선물 같은 게 좀 이렇게 같이 들어간다고 하면 좀 거절하기 좀 어렵게 만드는 그런 거가 좀 있어요. 부회장 김다나는 제가 사실 좀 그렇게 많이 반대했었거든요. 전 그 친구를 모른다. 굉장히 커넥션을 해줘야 되는데 아, 난 그 친구를 잘 모른다.
맞아. 나도 진짜 나는 근데 나도 진짜 전혀 모르는 사람.
어떻게 갑자기 부회장을 그냥
그때 내 시점으로 부회장이라는 그 이제 섭외가 나는 그때 당시에 권전도사님, 권 목사님이 나한테 그냥 카톡을 주셔가지고 혹시 부회장 임원단 지금 이제 이우면 청년이라는 회장 주축으로 이제 내년에 임원단을 꾸려갈 건데 부회장을 하지 않겠느냐.
아.
근데 그때 나는 2021년도 이제 코로나가 이제 거의 끝 무렵에 그때 이제 내가 2월 달에 영락에 들어온 상태였고 제가 섭외를 받았던 게 한 10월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내가 아마 셀리더를 이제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정도사님한테 그런 거 제가 해도 돼요? <laughs> 내가 이렇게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저 그냥 뭐 다 모두 다 아무나 할 수 있다. 뭐 그냥 할 수 있다. 내가 아 뭐 저는 뭐 시켜만 주신다면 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막 룰루랄라 <laughs> 이렇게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laughs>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피눈물 좀 흘리고 제 앞에서 굉장히 많이 울었거든요. 아, 왜냐면은 회장,
진짜 울었다고요?
아니야.
근데 회장은 하는 사람은 알겠지만 굉장한 부담감이 있어요.
맞아.
아니 근데 그때 부회장, 아니 근데 부회장을 했을 때는 아 그냥 뭐 열심히 그냥 뭐 시키는 거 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한 거지 사실.
그냥 그 자리가 주는.
그래서 그때 내가 진짜 기억나. 그때 이제 임원단이 이제 딱 섭외가 되고 그 한 해가 시작하기 전에 한번 만나자. 근데 제가 얘기할 때 약간 집중을 안 하는 느낌이에요.
아, 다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약간 active listen 해주세요.
아, 예.
그 23년도 임원단도 얘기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이러다가 안 넘어갈 것 같아요. 22년도에 영원히 머물러 있는 거 아닌가. 지금 25년도인데.
그러네.
아, 왜냐면 22년도 섬겼던 사람이 지금 2명이 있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지.
네. <laughs>
어쨌든 그 23년도 이제 와서 제가 회장이 됐을 때 부회장이 지금 이제 우리 교회
그 녀석. 아, 그 녀석이죠. 그 녀석. 그리운 그 녀석.
그놈 목소리.
그놈.
그 홍순준 오빠.
아, 순진이가 그때 부회장이었구나.
순준 오빠가 부회장이었어요.
아, 맞다, 맞다.
맞아요. 순준 오빠.
<laughs>
오빠 잘 지내지?
요즘에 그 인스타 활동하신다고.
아니 이제 다시 오픈을 해가지고 우리는 되게 무난하게 이제 제 생각에는 좀 무난무난했던 것 같아.
네. 그러네.
그때가 근데 약간 좀 특별했다고 생각을 하는 게 50주년에 우리
50주년?
아, 그때가 50주년이었다.
권 목사님이 목사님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첫 이제 청년부 담당자로 이제 청년부 목회를 시작한 해여가지고 그때 되게 뭐가 많이 바빴었던 것 같아요.
되셨고 처음. 맞네. 네.
뭐가 많았었어.
네.
실수도 많이 하고 눈물도 많이 흘리고 그랬던 걸로 알고 있죠. 이게 나중에 편집 다 하실 거니까. 궁금해 하시잖아요. 우리가 어떤 사역을 했는지.
난 다나 울었는지 전혀.
그 누나는 원래 우리한테 관심 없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이번에
아니 근데 원래 언니 회장하면서 한 번도 안 울었어요?
저 회장할 때 엄청 울었죠.
그래요. 회장하면서 좀 울어요.
<laughs>
전 한 번도 운 적 없어요.
저는 잘 안 우는 성격이긴 한데 그냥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울었어.
근데 사실 사역이라는 거가 저는 일이 힘들다고 생각은 하지는 않아요.
맞아.
근데 우리가 이제 구성되는 팀 뭐 일 수도 있고 그 이외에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관계적인 거.
근데 저는 관계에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되게 좋아 보였어. 맞아. 네.
저는 팀원들이랑은 <laughs> 저는
그러니까 매번 그러지 않아. <laughs> 뭐야? 뭔가 생기는 게 있나?
아 이러면 울었던 거야?
울었던 거? 저 근데 이거 얘기하면 너무 창피해서 안 돼.
아니 한번 얘기 나 듣고 싶어요. 언니 울었던 거.
근데 이거는 그러면 내보내지 말고
아니 일단 얘기해 보세요.
아니 뭐야, 그걸 누나가 판단해요.
우리가 네 명이서 섬기다 보니까 저하고 어떤 이제 같이 섬겼던 분과 이렇게 되게 스타일이 너무 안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부딪히면서 결국에 약간 폭발했던 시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그 목사님과 그 당시 권 목사님, 전도사님으로 같이 우리가 미팅을 하는 그런 임원단 미팅 시간이 있는데 그때 이렇게 폭발이 <laughs> 됐어가지고 그 미팅을 진행을 더 못하고 약간 목사님이 이제 나가라고 <laughs> 하셨었는데, 예.
어?
그래서 저도 너무 당황스럽고 했는데,
아니 근데 잠깐만. 그러니까 목사님과 같이 미팅하는 도중에 서로 폭발이 이게 고조가 돼서 <gasps>
예. 네, 네. 그러니까 예, 맞아요. 그러니까 카톡방에서 이미 약간 좀 아슬아슬하고 있었는데 미팅 때 딱 그게 터져버렸어요.
조금 아웅다웅 하고 있다가 아
그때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참 많이 그때 그래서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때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울었던 거는 이제 여기 우면 부회장님께서 그러니까 약간 중재를 한다고 그분한테 가서도 이제 뭐라고 하고 나한테도 와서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게 저는 위로가 받고 싶었는데 이제 저는 너무 이제 스트레스가 온 거죠, 거기서.
혼냈어요? 또? 어. 아, 나 근데 뭔지 알 것 같아요, 언니.
네. 그러니까 저는 그 당시에 그냥 제 편이 하나도 없다 이런 느낌만 잔뜩 있어서
어.
굉장히 이기적인 마음인 거죠. 왜냐면은
힘든 상황이 되니까 나만 보이기 쉽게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뭐 마음을 돌린다고 막 사과를 하려고 했는데 또 타이밍이 또 안 맞고 그게 이제 아직 마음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사과를 하면 또 그게 안 받아들여지고 막 약간 좀 뭔가 되게 어려웠어요. 계속.
어.
저 궁금해.
어?
많이 울었다고 하니까.
근데 이것
근데 여러분들 그건 알고 있어야 돼요. 이분들이 다 울었던 이유들은 본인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운 거예요. 어쨌든 간.
<laughs>
말씀하세요.
근데
이거 괜찮나요? 괜찮아요?
다나가 회장일 때 울었다는 얘기예요? 부회장일 때 울었다는 얘기예요?
회장일 때, 부회장 때는
회장일 때.
아니 근데 김다나 씨는
근데 정말 알았어.
김다나 씨가 뭐야?
너는 그러면 7번 정도 울었는데 그중에 뭘 얘기할 건지 조금 세봐봐 손을.
내가 무슨 일곱
뭐 7번 더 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외부에서 진짜 몰라.
아 몰라.
모르죠.
사실은 몰라줘요. 임원단 사역은 사실 잘 모르죠. 얘기하지 않으면.
그리고 근데 진짜 좀 킹 받는 게 뭐냐면 나는 사실 그리고 임원단 앞, 내 임원단, 나의 임원단 앞에서 운 적 한 번도 없어.
하나님의 임원단 아닌가요? <laughs> 내 임원단이라니요. 우리 지금 교회 공동체 모임하고 있는 건데.
제 임기 제가 회장이었을 때를
하나님이 허락해주신 다나의 임기.
잠깐만 끊어서 좀 빼요.
<laughs>
이제 5월달 정도였을 거예요. 5월달이었는데 그때 근데 알아야 될 게 그 해는 뭐가 진짜 많았어. 진짜. 우리가 이제 어떤 행사가 있었는데 그게 그때 총무 진이의 이제 학교 졸업식 날이랑 이제 겹쳤어가지고 근데 나는 그 졸업식을 가기로 미리 이제 막 이제 해놨으니까 아, 그 행사는 부회장이랑 우리 회계팀 언니들한테 맡기고 이제 갔어요. 어쨌든 그게 좀 그 출석이 되게 저조했었어요.
맞아.
청년들이 많이 안 오고 그때 시즌이 막 뭐 졸업식도 있었고 막 또 뭐 야구 시즌에다가 뭐가 많아가지고 이제 되게 저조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그 주말에 또 결혼식이 또 있었고 막 이런 게 있었어요.
그때 이제 결혼식에 이제 주례를 보러 오신 권 목사님께 제가 목사님 혹시 우리 대표단 회의를 미루면 안 될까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왜냐면은 결혼식이 토요일이었는데 그 다음 날이 대표단 회의 하기로 잡혀 있는 날짜였는데 그때 저희 뭐 이제 하면 안 돼요? 그때 저 권 목사님이 왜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을 때 아 이제 좀 뭐가 이렇게 많고 이제 청년들 거의 뭐 많은 청년들이 참석한 결혼식이었기도 하고 그래서 아, 좀 피곤할 것 같아서 나 전 좀 약간 해맑게 피곤할 것 같아서 그냥 옮기면 되지. 그래서 목사님이 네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하고 그래서 아 네 이러고 <laughs> 저는 아 그럼 옮깁시다 하고 이제 옮긴 거죠. 그 나이 그거를. 그러고 나서 그 주에 이제 목사님이 저를 부르셔서
회장의 가져야 할 마음가짐을 한 번 더 다져주신 거죠. 근데 그때
저도 아 이거를 듣고 좀 반성을 하는 마음에 눈물이 나왔죠. 근데 제가 또 하나의 실수는 저도 좀 위로, 인간이니까 위로를 받고 싶잖아요.
사람의 위로를.
위로를 받고 싶은 마음에 나와 이제 같이 함께 섬겼던 나의 회장인 이유면 회장이 생각이 나서 전화를 걸었죠. 그래서 이제 얘기하는 중에 제가 울게 된 거죠. 좀 살짝 서름이 터져서. 그래서 이제 갔는데 아시잖아요.
네.
언니도 그때 뭐 언니도 위로를 받고 싶었지만 이제 위로가 아닌 위로 나름 위로겠지만 근데 우리가 원하는 위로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네. 네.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 해가지고 또 이제 또 두 번째로 이제 한 소리를 듣고 내가 그때 한 소리 듣고 이렇게 <laughs> 고깃집 주차장에서 약간 살짝 얼차려
<laughs> 한소리 듣는
그 무봉리 BBQ.
진짜 진짜 얘가 이렇게 저는 이렇게 그 순간 이렇게 말을 하면서 들으면서 아, 나 얘한테 잘못 왔다. 나 왜 왔지 얘한테?
여러분들 진짜 웃기게 뭔지 알아? 뭐냐면 그냥 온 게 아니야. 저가 그때 이제 회장을 하고 난 그 다음에 저는 새가족 팀장으로 이제 하고 있었잖아.
새가족 팀장.
무봉리 BBQ를 가는 길에 전화가 막 질질 막
아, 질질이라고 하지 않았어. 뭐 질질이야.
아 알았어. 콧물 막 코 먹는 울음소리 있잖아요. 전화가 와가지고
MSG.
어쨌든 와라.
막 우리 너무 힘든데 어디가 좀 이렇게 너랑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왜냐면 제일 많이 공감, 이해를 할 수 있는 사람이긴 하니까.
그니까.
그래서
아니 이거 정확히 이거야. 내가 이렇게 전화했어. 내가 전화해서 이제 곧바로 받더라고. 어디야? 그래서 내가 나 지금 새가족이랑 좀 애프터 가려고 하는데 했더니 왜 뭔데? 했더니 나 혼났어. <laughs> 권 목사님한테. 왜 뭐라고 하는데? 그래서 내가 그냥 내가 뭐 잘못해서 그런 거지 뭐 이러면서 막 좀 울먹거리면서 해가지고 내가 아 그러면 나 지금 여긴데 올래? 했더니 알았어 하고 이제 막 끊고 이제 간 거지.
그리고 뭐 오자마자 일단 막 이렇게 울면서 왔잖아.
아 울면서는 안 왔지.
아니 그러니까 막 아 근데 이미 눈 시뻘개져가지고 왔는데 뭐 딱 봐도 울고 온 사람이지.
그 사람도 있었을 때는 울진 않았지.
근데 와서 앉아서 고기는 진짜 맛있게 먹고.
너무
맞잖아. 고기 일단 맛있게 먹고 그다음 아 오케이.
그치? 아니 갔는데 고기는 막 먹어야 되니까.
자 이제 내가 얘기할게.
아 오케이.
네가 빠뜨린 이야기가 있어.
뭔데요?
그 당시에 우리가 강사 목사님을 초빙을 해서 아 목사님까지는 아니지.
아 강사님.
강사님을 초빙을 했는데 자 중요한 거를 너가 두 개 빠뜨렸지.
뭐지?
우리 나성영락교회 전 교인 대상의 이벤트였어. 맞아. 근데 자, 두 번째 뭔지 알아?
그 너가 사람을 챙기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무조건 우선순위가 돼야 되는 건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했지. 근데 김다랑가 그때 울면서 그랬지. 사람이 왜 먼저가 되면 안 되는데?
아 내가
<laughs> 너 그랬어. 너 그랬어. 진짜 내가 기억해. 그래서 내가 답답해서 다나랑은 여기까지만 오늘은 여기 얘기를 해야겠다 그러고.
아니 근데 그러니까 나는 얘한테 굳이 그런 얘기를 들을 필요는 없었다 이거지. 나는 그냥 친구면은 좀 이제 같이 이렇게 내 마음을 알아주면은 좀 먼저 조금 아 그 힘들었겠다. 진짜 좀 원래 좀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너가 지금 첫 해니까 아니 그 좀 그런데 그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해주면 몰랐는데
그래서 미안한데 손이 좀 얼굴 가까이 오니까 좀 이렇게
그런데 <laughs>
어.
그런 얘기 한마디도 없이 곱창 요렇게 얘기를 하니까 나는 거기서 약간 그러니까 맞는 말, 그러니까 틀린 말은 아니야.
동현 형은 힘들었던.
나는 진짜 너무 없었어. 너무 없었다? 근데 내가 임원단 하면서 딱 한 번 힘들었던 적이 한 번 있었어. 언제냐? 우리가 임원단 MT를 간 적이 있었어. 그때 이제 우리가 막 또래 모임이 시작이었었어. 근데 우리가 딱 시작하는 그 주에 임원단끼리 MT를 같이 갔던 거지. 내가 이제 과제 때문에 조금 늦게 이제 먼저 간 임원단 친구들보다 한 4시간 정도를 늦게 가는 거였었어. 근데 이제 사실 가면 MT고 들뜨고 재밌잖아? 근데 나는 이제 미리 부탁을 했던 거지. 우리가 좀 오늘 마음 편하게 놀려면 또래 모임의 카톡방을 좀 만들어 놔줘. 이제 이렇게 먼저 부탁을 한 거죠. 임원단 MT를 먼저 간 친구들에게. 그러고 그걸 미리 해놓으면 우리가 조금 더 마음 편하게 놀 수 있으니까. 그리고 갔어.
막 춤추고 애들 놀고 있는데 정말 내일 당장 시작되는 또래 모임에 대한 준비를 하나도 해주지 않았던 거지. 근데 진짜 내가 서운했던 건 뭔 줄 알아? 원래 회장이 진짜 좀 외롭잖아. 아무리 임원단이라고 해도 내가 나의 마음을 다 못 나눠. 난 리더니까. 그 리더들의 리더기 때문에 잘 못 나누잖아. 근데 내가 딱 그 우리 MT 장소에 들어갔다? 근데 애들이 다 쫄아 있는 거야. <laughs> 진짜 그럴 때 내가 좀 너무 나도 조금 내가 화내긴 했었지. 왜냐면 우리가 먼저 하기로 했던 거가 되어 있지 않았었으니까.
이게 그때 어땠냐면 우리가 막 너무 신나가지고 숙소도 너무 이쁘고 너무 좋아가지고 막 음악 틀고 막 춤추고 막 난리 쳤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회장이 들어온 거지. 근데 그때서야 아, 나 이거 했어야 되는데. 근데
그때 진짜 외로웠던 건 나는 어쨌든 과제 때문에 늦게 거기를 갔고, 왜냐면은 그 당시까지만 해도 임원단이 그렇게 가깝진 않았어.
아니야, 그때 가까웠어. 7월 달이었는데?
나만 좀 멀리 있었나? 근데 어쨌든 내가 갔는데 뭔가 이 아이들끼리는 미리 어울리고 있었던 것 같고, 난 이제 늦게라도 가서 어울리려고 하는데 일단 그게 돼 있지 않아서 조금 거기에 내가 조금 이렇게 핀트가 좀 나가 있던 상황이었는데 얘네들이 되게 내 눈치를 보는 거야. 근데 거기에 좀 만감이 교차하는 거지. 화는 내야 되는데 뭔가 소외감은 좀 느껴지고 그래서 더 화내는 거 있지.
서운해가지고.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하나를 좀 강조했으면 좋겠어.
하나? 결국 우린 하나였다.
너무 청춘 드라마 아니야? 결국 우리는
하나였다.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야.
청년부 3명이 모이면 함께 지어져 간다. 그거 나쁘지 않은데?
응.
제일 좋다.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괜찮은 것 같아.
함께 지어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자녀 같이.
청년부 회장 3명이 모이면 함께 지어져 간다.
함께 지어져 가네.